오늘 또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건강에 관해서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필요한 그런 영양제를 구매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오플닷컴에서 좋은 거를 많이 판다고 하길래 거기서 이것저것 한번 구매를 해, 해봤는데 이게 해외 직구라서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꺼내야죠. 이게 유산균입니다. 네, 유산균. 자로 유산균이거든요. 좋다고 그래서 이거 좀 구매해봤습니다. 네, 오메가쓰리 울트라, 울트라 메이트 오메가쓰리 샀습니다. 지금까지 그냥 구매하기 전에 생들기름하고 올리브, 압착 올리브유를 먹었는데 참기름도 먹고요. 현미유도 먹고 먹었는데 오메가쓰리를 샀습니다. 한 번에 그냥 이, 이거 먹어야지 그 들기름 이렇게 먹는 거는 정말 뭐 한이 없는 것 같아서 간편하게 샀습니다. 이건, 요건 뭔데 이렇게 꼭꼭 싸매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한번 볼게요. 비타민 비 백이네요. 비타민 비 백. 비타민 비 백입니다. 병이라 깨질까봐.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펜슬 있고 마그네슘, 마그네슘 샀고, 그다음에 이게 비타민 D, 디쓰리 오천 아이유. 이게 좋다고 그래서 이거 샀습니다. 이거. 음, 이거는 구매를 안 했는데 서비스로 줬네요. 첫 구매였거든요. 아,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한번 써보고 또, 또 비교해 놓은 거 보니까 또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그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가성비 좋은 걸로, 어, 구매해서, 어, 밥처럼 이제, 예, 양을 조절해 가면서, 어, 먹고 건강을 유지할 생각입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